안녕하세요. 사랑국입니다. 아, 이게 또 사랑국입니다. 지금은 하이픽셀 서버에 들어왔는데 지금 헝거게임 할 거예요. 자, 일단 직업이 들어가고 일단은 제가 사놨어요. 아, 그 블럭 숨바꼭질 알았는데 그냥 이거 해야 되더라고. 그래서 지금 저희 지금 지금 주고 있지. 또 해야 될 텐데. 아, 메인 아, 베이비 좀 이 사람 거네. 아, 나 패스할 뻔했거든요. 일단 저 지금 이걸 하고 아, 기다려보죠. 왜 멤버랑 안 하냐면 멤버가 지금 아파가지고 아프고 평일이라 걔가 어디 잠깐 나간다 해서 같이 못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 혼자 하고 아프면 모르고 어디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하거든요. 네, 헝거게임 한 다음에 다른 게임을 하겠습니다. 제가 직업 사는 법은 알거든요. 근데 그 펫 사는 법은 몰라서 못 샀어요. 자, 봅시다. 사십 초 남았네. 사십 초 기다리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사십 초를 다 기다리고 왔습니다. 자, 자 이제 게임 시작. 철 막대기 하나. 그 막대기 하나 찾아야 되는데 저기 상자 있다. 막대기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.
왜 나만 같이 먹래? 왜 나만 같이 먹래? 왜 나만 같이 먹래? 유아러 아, 제가 계속 먹는데 마이 갓. 난 봅시다. 이거 안 먹어요. 이게 아, 지금 목소리가 왜 이러냐면 목이 쉬어서 지금 안 돼. 목이 잘 안 나오거든요, 목소리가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막대기가 나야 될 듯. 이제 보통 그러면 이제 공격을 했습니다. 제 템이 이렇게 돼 있지만 막대기 하나 얻으면 신발 막대기. 아, 이제 잘 가보죠. 막대기. 아, 나이스. 좋죠. 가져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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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갔어. 내려, 내려, 내려. 이 사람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 왜? 내 화를 냈나? 이게 시간이 지나면 메테오, 메테오가 떨어지더라고요. 음파했는데. 아, 그거, 그거 가지고는 제가 죽었어요. 그거 때문에 집에 메테오가 세, 그 삼십 개? 그 정도 들어가지고.
제발 막대기 하나라도 나와라, 제발. 삼 분 남았습니다. 되기 전까지, 아니면 meteor 떨어지기 전까지 남은 걸 쓰겠습니다. 자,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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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막대기 하나 나와라. 바지, 어, 바지 모자 좋은데 없던 것들이야. 막대기, 막대기, 막대기가 살면서 헝거게임에서 막대기 찾는 일은 좀 네. 이제 meteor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이게 meteor예요. 이거 얘기하다 저 아까 죽었습니다. 이게 이렇게 세요. 갑옷을 좋게 입어도 이런 데 있으면 안 맞아. 아니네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죽었다. 이상으로 헝거게임, 게임 서버 이게 그 뭐냐 그 음, 설명란에 하이픽셀 서버가 있을 거예요. 그럼 그게 그걸로 들어가셔서 그게 이 서버가 일 점 영 점 영 점 십육이에요. 그걸로 그걸 깔아서 그, 그 설명란에 있는 아이피로 들어가 이 게임을 즐겨 즐기면 됩니다. 그럼.